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을 제대로 활용하는 백 가지 방법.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화면을 모션으로 제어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모션 제어를 설정하기 위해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유용한 기능이라고 있죠. 유용한 기능 들어갑니다. 여기서 모션 및 제스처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가지 모션을 이용한 휴대폰 화면 제어 방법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 들어서 화면 켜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기능은 휴대폰이 이렇게 바닥에 놓여져 있을 경우 휴대폰을 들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자동으로 켜지게 되죠. 자, 이 기능이 들어서 화면 켜기 기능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두 번 눌러 화면 켜기와 두 번 눌러 화면 끄기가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은 휴대폰 빈 곳을 두 번 터치해서 화면을 끄거나 다시 휴대폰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화면을 켤 수 있죠. 자, 일단 화면을 꺼보도록 할까요? 자, 이런 홈 화면 같은 곳에서 빈 공간을 손으로 두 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휴대폰 화면이 꺼지게 되죠. 자, 이제 휴대폰 화면을 두 번을 터치해 볼게요. 그러면 바로 잠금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번 터치해서 화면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되도록이면 켜주시는 게 좋겠죠. 여기 있는 두 번 눌러 화면 켜기 끄기 기능을 해제를 할 경우 화면을 끌 때는 항상 측면 버튼을 이용해야 되고요. 켤 때도 측면 버튼을 이용해야 되죠. 어, 이게 의외로 불편합니다. 이 두 번 눌러 화면 켜기 끄기도 꼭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휴대폰을 들 때 알림인데요. 휴대폰을 들었을 때 부재중 전화나 또는 읽지 않은 메시지가 있으면 진동이 울린다고 하죠. 휴대폰이 꺼진 상태에서 이렇게 바닥에 놓여져 있을 때 알림이나 전화가 왔을 경우 나중에 이 휴대폰을 들게 되면 진동이 울려서 부재중 전화나 알림이 있다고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도 설정을 해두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제스처로 소리 끄기인데요. 전화가 오거나 알림이 울릴 때 주위에 사람들이 많을 경우 당황해서 소리 볼륨을 조절을 한다거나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휴대폰을 손으로 덮거나 또는 화면이 바닥을 향하도록 뒤집으면 자동적으로 소리가 꺼지게 됩니다. 자, 전화를 걸어 볼게요. 자, 전화를 걸었죠? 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이때 화면을 그대로 엎어주기만 하면 바로 무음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화면을 다시 돌리더라도 계속 무음 상태로 전화가 울리게 됩니다. 이렇게 이용하면 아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자, 이때 손으로 화면을 덮거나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엎어놓는 게 가장 빠르게 끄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손으로 밀어서 화면 캡처죠. 화면의 우측 부분을 터치해서 손날로 이렇게 밀어주면 자동적으로 캡처가 됩니다. 이것은 홈 화면, 앱, 설정 화면 상관없이 어느 화면에서든 손날로 우측 끝을 터치해서 좌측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이렇게 캡처가 되겠죠. 여기 있는 모션 및 제스처 기능은 되도록이면 전부 켜놓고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자동 화면 꺼짐 기능입니다. 자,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디스플레이로 들어가세요. 자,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시게 되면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이라고 있죠. 자, 여기로 들어갑니다. 자, 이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은 스마트폰을 이 상태로 그대로 놔두면 십 분이 지나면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인데요. 그 아래에 보시게 되면 사용 중일 때 화면을 켠 채로 유지라고 하죠. 이 기능은 여러분들이 유튜브 같은 화면을 보실 때나 또는 인터넷으로 기사 같은 글을 읽을 때 한 상태로 고정해 놓고 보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러다 보면 화면이 자동적으로 꺼져서 불편한데요. 이때 사용 중일 때 화면을 켠 상태로 유지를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스마트폰 앞면에 있는 카메라에 뭔가 물체가 비칠 경우 계속 화면이 켜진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즉 이렇게 화면을 보고 있으면 스마트폰 카메라로 내가 비치게 되기 때문에 계속 꺼지지 않고 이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거죠. 휴대폰 화면을 장시간 보는 그런 경우에는 꼭 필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인공지능 기능인 Gemini를 이용을 할 수 있죠. 자, Gemini를 호출하는 방법은 스마트폰 하단에 있는 우측 끝이나 좌측 끝을 터치해서 대각선으로 안쪽으로 밀어주게 되면 자, 이렇게 Gemini 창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음성 인식 기능이 실행이 되면서 제가 하는 말을 텍스트로 바꿔서 전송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카메라로 찍어서 Gemini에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 이 모션을 이용을 해서 간단하게 Gemini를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이나 우측 하단 터치해서 대각선으로 안쪽으로 밀어줍니다. 오늘 날씨 알려주세요.
오늘 날씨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어떤 정보를 원하시나요? 특정 지역의 날씨.
자, 이렇게 바로 음성으로 말을 하고 들어볼 수 있죠. 자, 손안의 개인 비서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서클 투 서치 기능을 이용할 수 있죠. 자, 이 Gemini나 서클 투 서치 기능은 어, 스마트폰에서 지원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 본인 스마트폰은 지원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제 스마트폰은 지원을 하기 때문에 홈 버튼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바로 서클 투 서치로 들어오게 되고요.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 치면 바로 그 부분을 검색을 해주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터넷 검색을 하던 도중에도 검색하고자 하는 이미지가 있으면 홈 버튼 터치하고 기다렸다가 필요한 부분만 동그라미 치면 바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들은 설정에 디스플레이로 들어오신 다음 아래쪽에 있는 내비게이션 바로 들어가시게 되면 어시스턴트 앱과 서클 투 서치를 전부 켜주셔야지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은 오작동 방지 필터인데요. 보통 스마트폰을 주머니에 많이 넣고 다니시죠. 자, 그런데 주머니에 넣으면 휴대폰이 쓸려서 엉뚱한 사람에게 전화가 가서 낭패를 겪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이때 오작동 방지 필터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스마트폰이 어두운 곳에 들어갔을 때는 터치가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엉뚱한 곳에 전화 걸리는 것을 막을 수가 있죠. 자, 이런 기능은 꼭 켜고 이용을 해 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 설정으로 들어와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모션 및 제스처 아래쪽에 보면 한손 조작 모드라고 있죠. 이 한손 조작 모드는 요즘 스마트폰 사이즈가 많이 커졌기 때문에 한 손으로 조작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한 손으로 조작하기가 어렵죠. 자, 그럴 때 이 한손 조작 모드를 이용해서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사용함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화면 크기를 줄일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제스처를 이용을 해서 화면 하단 가장자리 가운데서 아래로 밀기라고 하죠. 그 다음 홈 버튼 두 번 누르기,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자, 저는 제스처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손으로 든 상태에서 하단에 아래쪽 중간 부분을 터치해서 아래로 내립니다. 자, 그러면 화면이 어떻게 돼요? 화면이 작아지면서 한쪽으로 쏠리게 되죠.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화살표를 눌러서 좌측으로 붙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우측으로 붙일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한쪽으로 붙이면 화면이 작아져서 사용하기가 훨씬 편리하겠죠. 여러분이 스마트폰 이용하는 방법 동일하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사이즈가 작아졌을 뿐이죠. 자, 그 다음 기본적으로 중앙 쪽으로 작아지는데요. 자, 상단에 있는 막대를 터치하신 다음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아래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요. 또 위쪽으로 붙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알림창을 여는 것도 동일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상단 터치해서 내리면 이렇게 알림창도 그대로 열리게 되겠고요. 엣지도 그대로 나옵니다. 스마트폰의 기능 동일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원래 화면으로 돌아올 때는 빈 공간 두 번 터치하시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스마트폰의 루틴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외출할 때, 귀가했을 때, 잠자리에 들 때, 차에 탔을 때, 출근을 했을 때 무엇을 제일 먼저 하시나요? 와이파이를 실행하거나 무음 모드로 바꾸거나 내비게이션을 실행하거나 음악을 틀거나 이런 다양한 스마트폰 기능을 설정하실 텐데요. 루틴 기능을 설정해 놓으면 모두 알아서 설정됩니다. 그 대신 이 루틴 기능을 이용을 해서 상황과 장소에 맞는 설정을 미리 해두시면 되겠죠. 루틴 기능 실행을 위해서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드 및 루틴으로 들어가세요. 현재 활동이나 위치에 따라 모드를 선택하라고 하죠. 상황에 맞게 휴대전화 설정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자, 아래 보시게 되면 영화관, 운전, 운동, 휴식, 업무, 집 이렇게 미리 설정되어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외에는 모드를 추가해서 만들 수 있어요. 자, 우선 모드를 추가해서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드 추가합니다. 자, 그러면 수면이라고 있네요. 이것은 추천으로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도 있죠. 수면부터 해보도록 할까요? 자, 수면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숙면을 취하고 제 시간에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환경을 만들어 보라고 하죠. 자, 시작합니다. 자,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설정하라고 하죠. 설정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수면 모드가 켜지고 꺼진다고 하죠. 자, 예를 들어 여러분이 열두 시에 수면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일곱 시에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수면 시간을 이렇게 열두 시부터 일곱 시로 지정을 했습니다. 다음 합니다. 그러면 이 모드를 사용할 때 방해받지 않도록 방해금지 모드를 사용할지 물어보는 거예요. 방해금지 모드는 예외로 설정한 항목을 제외하고 모든 전화, 알림을 무음 처리하는 거라고 하죠. 자, 일단 방해금지를 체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화 및 메시지 모두 허용 안됨, 앱 알림 모두 허용 안됨이라고 되어 있죠. 자, 저는 전화를 꼭 받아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부모님 전화라든지 이런 것들은 수면할 때도 받아야 할 경우가 있겠죠. 자, 그럴 경우에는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연락처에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연락처 추가한 다음 꼭 받아야 하는 전화를 선택하겠습니다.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전화는 예외가 되고 나머지는 전부 방해금지 모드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아래 항목 추가 허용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전화 눌러봅니다. 자, 제가 예외로 설정한 특정 전화번호 외에 저장된 모든 연락처에서 전화 및 메시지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즐겨 찾는 연락처만 받을 수 있죠. 따로 지정한 특정 전화번호 외에 저장된 모든 연락처나 즐겨찾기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특정 전화번호 외에는 모두 안 받을 거기 때문에 적용 안 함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 이상 걸려온 전화일 경우 받을 수도 있죠. 자, 이것도 받지 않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메시지도 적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 앱 알림 있죠? 앱 알림 들어가셔서 특정 앱에서 오는 알림만 받아야 할 경우 앱 추가를 누르시고요. 그 앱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앱도 모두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방해금지가 설정이 됐어요. 자, 다음 누릅니다. 그러면 수면 모드에서 실행할 동작을 선택하라고 하죠. 흑백, 다크, 편안하게 화면 보기, 절전이죠. 저는 수면 모드에서는 배터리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절전 모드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절전 모드 켜짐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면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스마트폰은 자동으로 절전 모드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완료합니다. 자, 이제 열두 시가 되면 자동으로 이 모드가 켜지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기상하는 시간인 일곱 시에는 자동으로 꺼지지가 않아요. 여기에 보시면 적용 시간을 직접 끄기 전까지로 설정을 해놨죠. 자, 이걸 선택을 하시고 일곱 시로 바꿔줄게요. 자, 일곱 시간이죠. 체크합니다. 그 다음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열두 시부터 일곱 시간까지만 적용이 되는 거고요. 그 외의 시간에는 자동으로 꺼지게 되는 거죠. 자, 적용 시간 일곱 시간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제일 간단하게 수면 루틴을 설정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좀 더 복잡한 루틴을 해볼까요? 자, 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직접 켜기가 아니고 자동으로 켜기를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동으로 켜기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래 조건이 하나 이상 충족되면 운전 루틴이 자동 실행되는 겁니다. 자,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되면 자동 실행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가 없고 블루투스 기기가 있을 경우 블루투스 기기가 연결이 되면 자동 실행되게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조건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조건 추가를 누르시면 여러 가지 상황, 시간, 장소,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할 수 있죠. 자, 운전이기 때문에 기상, 잠들기 시간, 취침 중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자, 그 다음 특정 시간도 필요 없고 장소도 필요 없겠죠. 자, 하지만 여기는 블루투스 기기를 설정할 수는 있겠고요. 유선 헤드폰이라든지 배터리 잔량, 충전 상태에 따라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차량에 타서 충전기에 스마트폰을 연결을 해요. 그러면 자동 실행하게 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충전 상태를 선택하고 유선 충전으로 설정을 해놓거나 무선 충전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 상황에 맞는 조건을 일단 선택을 해줍니다. 자, 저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로 설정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켜기 설정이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모드 기능 선택을 해볼게요. 자, 집중하기 선택하시고요. 방해 금지를 받지 않을 겁니다. 자, 이럴 때는 마이너스 눌러서 빼주시면 돼요. 자, 이게 기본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빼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앱 사용 제한 플러스 하신 다음 원하지 않는 앱은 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집중하기에는 설정을 하지 않았어요. 자, 완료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른 동작이 있죠? 자, 여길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되면 자동으로 앱을 열도록 앱 동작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티맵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걸 터치하신 다음 네이버 지도를 이용할 거예요. 그러면 네이버 지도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티맵은 꺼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이 이용하는 내비게이션 앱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티맵이 없어지고 네이버 지도로 바뀌었죠? 자, 그 다음은 추천 동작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알림 읽어주기 기능도 설정할 수 있죠. 자, 여기서 플러스를 해주게 되면 알림이 오게 되면 알림을 읽어주게 됩니다. 아, 눈으로 볼 필요가 없죠. 자, 그 대신 알림 접근에서 루틴 앱 알림 접근 기능 켜야 한다고 하죠. 설정 누릅니다. 자, 여기에 모드 및 루틴이 있죠? 여기에 체크를 합니다. 그러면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 뒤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운전 모드에서 알림이 오게 되면 자동으로 알림을 읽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에 보시면 동작 추가도 있죠? 자, 원하는 동작을 또 추가할 수 있습니다. 동작 추가 선택하시고, 자, 운전할 때 음악을 듣고 싶어요. 자, 그럴 때는 동작 추가해서 음악을 선택을 해주시면 음악을 자동으로 재생하게 되겠죠. 자, 유튜브 음악이라든지 그 외에 음악 앱이 설치되어 있을 경우 해당 앱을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들고 차량에 탔을 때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되게 되면 자동으로 네이버 내비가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 외에 블루투스도 지정을 할 수도 있겠죠. 차량에 타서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면 자동으로 내비게이션 앱이 실행이 되는 거죠. 일일이 차량에 타서 스마트폰을 켜고 내비게이션 앱 실행하고 이럴 필요가 없이 스마트폰을 들고 차량에 타기만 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운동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운동할 때 음악이 자동으로 연결이 되게 한다든지 유튜브가 자동 실행되게 한다든지 이런 것도 전부 지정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업무 같은 것도 지정을 할 수 있죠. 자, 업무를 지정을 했을 때 와이파이가 자동 연결되게 한다든지 벨소리가 무음으로 바뀌게 된다든지 이런 것도 전부 여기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업무일 경우에는 어, 어떻게 실행되게 할까요? 자, 업무 선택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업무 같은 경우에는 장소와 시간을 지정을 할 수 있어요. 자, 저 같은 경우 강남구 테헤란로 사길 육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 장소에 제가 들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업무 모드로 실행이 되는 거죠. 자, 또는 특정 시간으로 지정할 수도 있는데 이건 편리한 대로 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장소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 터치하고 들어가시면 지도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위치를 지정을 할 수 있죠. 자, 반경 백오십 미터 안에 들어오면 자동 실행되는 거예요. 자, 반경을 좀 더 줄일 수도 있죠. 백 미터까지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와이파이까지 같이 실행할 수가 있죠. 자, 이 반경 안에 들어와서 지금 현재 있는 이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면 자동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누릅니다. 자, 방해금지 나왔네요. 자, 방해금지 선택하시고요. 전화 및 메시지 선택한 다음 앞서처럼 원하지 않는 전화 차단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전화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완료 누릅니다. 자, 회사에서 업무 볼 때 전화 벨소리가 자꾸 울리면 주위에 민폐가 되겠죠. 아, 또는 도서관 같은 데 갔을 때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럴 때는 전부 무음으로 바꾸는 게 좋겠죠. 전화 및 메시지 들어가셔서 전화를 전부 무음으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전체로 되어 있죠. 그러면 전화 벨소리는 무조건 무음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고요. 메시지도 마찬가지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완료합니다. 자, 그리고 업무 모드에서 절전 모드를 사용할지 또는 앱을 열거나 앱 동작을 실행할지 물어보죠. 자, 일단 절전 모드를 켤게요. 절전 모드를 켜지게 한 다음 그 다음 앱 열거나 동작 실행 들어가셔서 업무 볼 때 필요한 앱이 있을 경우 그 앱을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업무 루틴 설정이 됐죠. 자동으로 켜기, 장소에 들어올 때, 그 다음 방해금지 설정됐고요. 절전 모드 설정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업무 볼 때는 이 기능들이 실행이 되는 거죠. 따로 켤 필요가 없이 여러분이 회사에 도착하면 자동으로 켜지게 되는 겁니다. 자, 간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자, 이 모드 루틴 기능은 다양한 곳에 활용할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모드 루틴을 이용하면 여러분이 원하는 장소와 시간, 상황에 맞는 여러 가지 설정을 해줌으로써 일일이 스마트폰을 켜지 않아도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실생활에서는 활용도가 매우 높겠죠. 많이 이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